안녕하세요, 여러분. 밝고 희망찬 하루를 보내기 위해 따뜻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러 온 설탕입니다. 흔들리고 불안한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고 계시는 분들께서 저희 영상을 통해 다시 희망차게 움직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여러분, 혹시 동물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말썽을 피워 집안이 난장판이 되어서 화가 났다가도 이상하게 금방 화가 풀립니다. 왜냐면 저를 보면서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다가오거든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아는데도 기분 좋게 웃으면서 다시 다가와요. 동물들은 정말 미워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동물뿐 아니라 아이들을 보아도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종종 아이들에게 미소를 건네거든요. 그러면 어떤 아이들은 눈을 살짝 피하기도 하고 고개를 돌리기도 하지만 몇몇의 아이들은 활짝 미소를 지으면서 저한테 손까지 흔들어 줍니다. 진짜 사랑스럽더라고요. 아이들은 행동 하나하나가 기분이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여서 그걸 바라보고 있다가 저도 모르게 꼭 껴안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 요목조목 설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진심으로 그 말을 전하고자 하는 것이 보입니다. 그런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저런 순수함은 성인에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순수라는 것의 뜻은 전혀 다른 것에 섞임이 없고 사사로운 욕심이나 못된 생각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저는 참신하고 창조적인 사고방식은 순수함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은 세상에 궁금한 것이 많아요. 처음으로 접하는 것들이 무수히 많으니까. 그래서 어떠한 틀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죠. 어쩔 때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 하며 궁금할 때가 있어요. 그만큼 그들만의 세상을 펼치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의 생각이나 사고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알기 전에 사고를 가지고 행동을 하니 참신하고 창조적인 생각이 솟아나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보여지는 것을 따라 살다 보면 일정한 틀에 묶이게 돼요. 점점 신선한 발상과는 거리가 멀어지고 마치 쳇바퀴가 굴러가는 것 같이 매일 같은 생각과 마음으로 굳어지게 됩니다. 내 인생에 무슨 변화가 있겠어. 나에게 드라마틱한 일은 일어나지 않아. 오늘도 무사히만 지나가면 돼. 내 인생이 그렇지 뭐. 죽지 못해서 살고 있어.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굳은 살이 되어서 태어나면서부터 지녔던 창조적인 재능들을 펼쳐내지 못한 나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말뚝에 묶여 자란 코끼리처럼요. 어린아이들은 환경적인 영향을 받기 전에는 스스로 태어난 것을 후회하며 죽지 못해 산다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어릴 적 우리가 받아왔던 교육, 생활 방식, 주변 환경으로 인해 우리는 자라납니다. 사랑 부족으로 애정 결핍이 생기기도 하고 환경에 따라 우울증을 겪기도 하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나의 소프트웨어가 생성되기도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이 너무나 대단해서 스펀지처럼 모든 걸 흡수하며 자기의 것으로 만들 만큼 대단한 존재라서 여지껏 받아들여왔던 것들을 통해서 내가 창조가 되었다고. 부정적인 것이든 긍정적인 것이든. 사랑을 적게 받지 않고 많이 받았더라면, 부정적인 생각이나 틀에 가두는 고정관념으로 나를 가두지 않았더라면, 다툼이나 슬픈 일, 애통하는 일, 고통스러운 일을 겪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어떻게 창조가 되었을까? 우리라는 존재가 너무 대단해서 이 세상에 많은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을 학습하여 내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그 생각들이 나의 무의식에 고스란히 자리 잡혀진 상태로 살아온 것이 아닐까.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아야 하지만 사랑스러운 존재가 아닙니다. 자체만으로도 사랑스러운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왜 우리는 내가 생각하는 나를 반복적으로 힘들게 만드는 똑같은 생각 속에 베팅을 하는 걸까요? 우리는 언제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것이든 선택할 수 있어요. 내 삶은 드라마틱하지 않을 거야. 과연 이 생각이 확실하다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그럼 반대로 내 삶은 드라마틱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건 어떤가요? 어차피 전자 쪽에 확신을 할 수 없는데 왜 그쪽에 더 많은 패를 주는 선택을 하냐는 겁니다. 충분히 내 삶은 드라마틱할 거야 라는 생각이 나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하루를 밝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데도 말이죠. 후자 쪽에 선택을 한다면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 수 있다는 내 존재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지지 않을까요? 나를 위한 선택을 하면 됩니다. 나라는 존재를 사랑함으로써 나의 삶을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나를 사랑한다면 어떻게 내 삶이 허송세월을 보내도록 이렇게 고통스럽도록 내버려둘 수 있을까요? 이에 니체는 우리의 삶 자체가 역사라며 삶을 보내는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나와는 전혀 관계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나 도서관의 낡은 서가에 꽂혀있는 오래된 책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우리들의 매일의 삶 자체가 곧 역사다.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어떻게 행동하는가, 그것이 바로 매일의 역사를 만든다. 두려워하거나 허둥대지 않고 오늘 하루를 마쳤는가, 게으르게 보냈는가, 용감하게 도전했는가, 어떤 일을 어제보다 더 나은 방법으로 행했는가. 이 같은 태도들이 하나하나 쌓여 매일의 역사를 만드는 것이다. 내 삶은 나 그 자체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개척해 나갈 수는 있겠지만 결국 선택을 하는 것도 삶을 만드는 것도 나입니다. 백견 불여 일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 번 보는 것이 한 번 하는 것만 못하다. 아무리 좋은 것을 백 번 보고 들어도 내가 한 번 움직여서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나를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진정으로 들을 수 있는 귀와 볼 눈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주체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왔고 내 삶에 어떠한 패가 주어졌는지는 상관없습니다. 앞으로 내가 그 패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 지금 당장의 시간을 어떤 생각과 감정을 가지고 나를 만들어 나갈 것이냐에 중점을 두고 살아보세요. 고민은 나의 시간을 앗아간다 라는 영상에서 어차피 해결 안 되는 고민들은 하나 안 하나 결과는 똑같다고 말씀드렸듯이 과거에 매이고 미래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불안해하며 사는 것은 내 마음만 무겁게 할 뿐 눈으로 보여지는 결과는 똑같거든요. 그러니 과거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기고 미래는 희망찬 하루를 꿈꾸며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를 밝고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건 어떨까요? 니체는 밝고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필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창조적인 일을 하든 평범한 일을 하든 항상 밝고 가벼운 기분으로 임해야 순조롭게 잘 풀린다. 그래야 사소한 제한 따위에 연연하지 않는 자유로움이 생기기 때문이다. 평생 이런 마음을 지켜나가면 그것만으로도 많은 일을 이루는 사람이 될 것이다. 어떠한 일을 하느냐, 내가 무엇을 했느냐로 나의 가치를 한정짓지 말고 오늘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는 나 자신을 만들어 잘 살아봅시다. 여러분과 저 모두가 자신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매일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